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저희 썸네일 보고 여러분 너무 깜짝 놀라셨죠?
제니예요. 어머머 어머머 이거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다들 들어오셨을 거야.
맞아, 이 언니들 좀 누가 결혼하나 봐 생각하셨을 텐데요. 저희가 오늘은 일산에 있는 셀프 웨딩샵에 와 있어요. 여러 가지 웨딩드레스를 막 마음껏 입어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언니 드레스 입어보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는.
정말 악담을 해도 너무 심하게 한다 진짜. 왜 이게 마지막이야?
아 근데 나도 너무 기대돼. 오늘 나 공주 될 수 있는 날이잖아.
그치 그치. 전 너 공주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laughs> 나 오늘 드레스 입으면 공주 되는 거지 뭐.
자 그러면요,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셀프 웨딩샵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볼게요. 디바걸스. 지금 여기 드레스들이 잔뜩 있어요. 들어가 볼게.
눈이 휘둥그레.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드레스가 엄청 많아요.
우와.
오, 이거 봐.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걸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거를 우리가 1시간 반 동안 무제한으로 다 입어볼 수가 있는 거야.
아무거나?
그러면은 아무거나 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 이제 우리가 미리 어떤 웨딩 드레스가 우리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지 볼 수 있는 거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평소에 언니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입고 싶었던 드레스가 무슨 스타일이야?
디바걸스. 근데 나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약간 이 허리가 굉장히 잘록하고 드레스가 여기 이렇게 쫙 퍼지면서 피부를 약간 까맣게 태닝해가지고 <laughs> 그치 그치.
아니 혼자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 시어머님도 생각을 해야지.
는 나의 이상형이고 이제 실제로는 약간 좀 로미오와 줄리엣에 나오는 <laughs> 그치?
<laughs>
왜 웃어?
언니가 입어보고 싶은 건 뭐야?
내가 입어보고 싶은 거? 아니 이런 드레스도 예쁘긴 하다.
근데 이건 언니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나한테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나한테 어울릴. 아 그럼 내가 이걸 한번 입어볼까? 왜냐면 약간 또 이런 게 있어요. 셀프 웨딩이잖아.
응.
그러면 사실 또 약간 적당히 단아한 맛도 있는 게 그 셀프 웨딩에서 느낌을 좀 살려주더라고.
이게 근데 단아하진 않아.
<laughs> 나 이거 되게 올리비아 핫세 같은데? <laughs> 좀 평범하지 않아?
아니야, 입어봐.
입어봐. 알았어.
이것도 안 들어가.
오씨, 안 돼?
아예 안 돼.
왜 안 돼?
안 돼.
해봐.
원래 이렇게 여러 명이 필요한 건가요?
안 돼, 안 돼. 괜히 망치지 말자, 이거.
왜 안 되지? <laughs> 나 이거 입고 싶은데? 아 여러분 지금 이게 약간 생각보다 입어보니까 약간 섹시한 스타일이더라고요. 혹시 오해하실까봐 제가 살이 찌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 부분은 다 맞아요.
찌긴 쪘잖아요.
다 <laughs> 그쵸, 제가 살찐 피피는 건 맞는데 여긴 지금 다 맞고 이런데 지금 요 등이 가슴이 커서 그런가 보다. 다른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차라리 이 스타일.
그거 올리비아 하세.
이거 올리비아 하세, 올리비아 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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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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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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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야야야야야, 이거 안 돼, 안 돼. 내가 팔이 너무 굵어 보여. 유지야.
아, 언니 이런 거 안 되겠다. 하나 알았잖아, 우리가 그래도 적어도.
저걸 입어볼게. 이거 될 것 같아.
저거? 그래, 저거 내가 꺼내줄게.
이거. 지금 하나 줘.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것도 치마가 너무 길어.
총체적 난국이로세.
총체적 난국이야 지금. 자, 이제 눈 떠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결혼식에서 보던 그런 사람들이야.
나 근데 기분 되게 이상해.
아, 진짜?
언니가 드레스 입고 있으니까 진짜 결혼하는 것 같아. 일단 베일 써볼까?
베일 써보자, 써보자.
베일 써보자, 베일 써보자. 자, 신부님.
어머나.
잠시만.
어떡해요. 저 어떡해. 저 결혼하나 봐요. 저 어떡해. 지금 이 느낌 너무.
저 이렇게 시끄러운 신부님 처음 봤는데, 잠시만요.
<laughs> 어머, 나 어떡해. 갑자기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너무 들어.
머리를 좀 묶어볼까?
야, 역시 너는 디테일을 안다. 야, 너 어떡해.
어떡해.
약간 올리비아 핫세 같은 느낌.
지금 올리비아 하세요.
너 올리비아 핫세야?
그리고 이거를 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이제는 제니 드레스를 한번 골라볼 건데요. 너는 어떤 스타일을 마음에 들어 하니? 내가 생각했을 때 너는 또 도시적이고 약간 세련된 느낌 어때? 뉴욕의 금융권에서 일할 것 같은 여성의 드레스는 느낌 어때?
그런 거 골라줘, 그럼.
세련되고 도시적이고.
언니가 골라줘봐, 언니가.
근데 좀 너무 심플한 느낌이라서
난 근데 원래 이런 드레스를 입고 싶어 했었어.
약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심플한 거 있잖아.
그럼 이걸 한번 입어보자.
그럼 나 이거 한번 해볼게. 뭔가 되게 짤뚱해 보이는데?
어머머머머머머머, 야, 얘.
나 이거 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니까 웨딩 드레스는 등살을 빼야 돼.
그래, 그래서 그런 마사지가 있잖아.
아, 그래서.
웨딩 마사지.
선생님 어떠세요?
어때?
야, 너무 예쁘다.
괜찮아?
야, 너무 예쁘다.
괜찮아?
야, 넌 확실히 여기 쇄골 라인이 예뻐가지고 이런 드레스가 너무 괜찮다.
나 예뻐?
오, 너 예뻐, 너무 예뻐. 오.
나 약간 금융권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
<laughs> Hi, Juliana.
Tatiana, thanks for coming.
Congratulations on your no problem. You look great.
I know. 막 이래.
<laughs> 내가 봤을 때 너는 여기다가 왕관이 어울릴 것 같아. 어머, 어떡해, 내 동생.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왜?
너 지금 거울 봐봐. 너무 예쁘지? <laughs> 너무 예쁘지?
어머.
약간 엘사 느낌도 나지 않아?
여기다가 저 이제 베일을 꼽는 거야.
베일 또 해, 여기다가? 알았어, 알았어.
베일을 꼽아봐.
어머머머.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괜찮아?
너무 예뻐. 나는 오히려 짧은 머리에 잘 안 어울릴까 봐 너무 걱정인데 오히려 정말 너무 예뻐. 이 왕관이 봐봐, 이 사람들 보여줘 봐봐.
진짜 왕관이 다 했어.
아니 난 갑자기 어떤 마음이 드는지 알아? 내가 너를 35년간 봤는데 지금 제일 예쁜 모습이야. 근데 얘를 어떤 남자한테 줘야 돼. 이게 나 너무 너무 갑자기 막 속이 쓰릴 것 같은 마음이 들어. 진짜. 나 그 부모님의 마음이 뭔지 좀 이해가 되겠다니까? 신부님 웃어주세요. 너무 예뻐요 신부님. 지금 좋아요. 너무 예뻐. 이가 너무. 어머 제니야.
제시카 왔니?
야, 결혼 너무 축하해. 너무 예쁘다.
고마워. 그래, 우리 와서 사진 한 장 찍자.
그래. 나는 네가 나이가 좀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드레스 입어도 별로 안 예쁠 줄 알고 주름도 자글자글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야.
그래. 아니, 그나저나 나는 이번에 입었는데 넌 언제 입을래?
그치? <laughs> 나는 굉장히 그 어떤 커리어 우먼이라 가지고 결혼에 대한 그렇게 생각이 없거든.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래.
그래.
일단 빨리 사진 찍고 가자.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나는 약간 그래도 좀 약간 남들과 다르게 유튜버니까 좀 다르게 찍어볼게.
그래.
약간 이런 느낌 알잖아. 이런 느낌 알지 뭔지.
그래, 그래. 사진.
<laughs> 너무 축하해.
자, 고마워, 와줘서.
여기 겨밑살 좀 나온다. <laughs> 나 갈게. 안녕.
디바걸스.
디바걸스. 짠.
이쁘다. 공주 같아.
공주가 좀 팔이 굵지 않니? 팔이 좀 너무 신경 쓰여서.
그러면 빨리 베일로 가리자.
아, 잠깐만. 뭔가 좀 이 팔을 좀 우람한 팔을 좀 가릴 수 있는 뭐가 없을까?
잠깐만 있어봐.
Oh my God! 봐봐, 나도. 와! 나는 근데 이 왕관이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쁘다. 그냥 순백의 여인 같아.
나?
응. 되게 청순해 보여.
진짜로?
응.
아니 이렇게 살짝 베일로 팔도 살짝 가리니까 막 너무 굵다라는 생각도 많이 안 들고. 어머! 뒤에도 예쁘다, 그치? 어머나.
아, 언니는 이런 풍성한 게 어울리는구나.
그래, 나 풍성이 어울려. 꽃 좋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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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아, 꼭.
아, 나 저. 아니, 중간 거, 중간 거.
아이, 진짜.
여러분. 누가 내 손을 흔든 거야?
무슨 웨딩인데 무슨 안녕을 하고 있어.
편했으면 약간 뭔가 여기 관중들이 뭔가 나를 환호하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머 이모님 오셨어요. 어머 삼촌 오셨어요. 이런 거 있잖아. 왜? 자기. 왔어. 안녕.
타티아나,
어머, 줄리아나. Oh my God. 미국에서 fly here for wedding.
지금 just right now 왔어.
진짜 너무 thank you해.
타티아나, 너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남자친구랑 결혼한다 안 한다 그러더니 하는구나.
그 남자 아니야. 바뀌었어. 어머 씨. 어머 so secret. 자, 어쨌든 왔으니까는 photo photo together.
타티아나, Photo photo together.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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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줄리아나. 어, you look great.
타티아나, you look so beautiful.
<laughs> 아, 그래.
타티아나.
줄리아나. 어떻게 뭐 결혼했어 안 했어?
이혼했어.
<laughs> 요즘 그거 흉 아니야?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아니야.
네가 원하지 않는 결혼이라면 당장 때려쳐야 되는 거야.
난 그래서 지금 너무 당당하게 살고 있어.
그래, 좋아 좋아.
행복한 가정 이루길 바래.
고마워 줄리아나. 너의 다음 결혼식에도 내가 꼭 갈게.
다음 결혼식이 당장 다음 달이야.
아, 그래?
<laughs>
이거 많이 완전 막장 스토리구나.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 아, 정말.
야, 진짜 우람스인데 이거.
네가 그렇게 느껴져서 그래. 나도 아까 되게 우람스하다고 느꼈는데 네가 계속 괜찮아, 괜찮아 그랬잖아.
아, 그래?
예쁜데?
예뻐?
어머, 야! 어머, 야! 나 근데 이건 사실 일반적인 드레스는 아닌데 나는 그래도 약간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
예쁘다. 두두두두 공주가 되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아니, 너 약간 공주에 뭐 한이 맺혔나? 어머, 이게 약간 금빛이 나거든. 그래서 느낌 더 다르지.
우와.
와, 너무 예쁘다.
자, 베일 갖고 오셔야죠.
기다려, 기다려.
마지막은 베일이죠.
난 지금 베일보다는 약간 <laughs> 왕비님을 만드는. 아, 왕비님! 아, 왕비님 여기서 좀 들어주세요.
은총을 받으라.
아! <laughs> 자, 이거 말고 진짜 해줄게.
제대로 하자 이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제대로 하자.
아, 아니, 이거 왜 자꾸 이 신부의 느낌이 아니라 여왕님 느낌이 나. 난 너무 좋아. 난 이렇게 네가 센 이미지를 갖는 게 너무 좋아.
아니 나도 약간 신부라고 하기엔 좀 too much야.
<laughs> Too much지?
어. 근데 진짜 예쁘다.
예쁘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난 공주 할래. 나 그냥 신부 안 하고 공주 하고 싶어.
<laughs> 공주가 아닌데 자꾸.
신부보다 공주 할래 나 그냥.
자, 이번에는 제가 약간 그 순백의 드레스가 아니라 드레스가 백색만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사진 찍을 때. 제니 뭐야? 제니 너도 얼른 등장해. 제니, 제니, 제니. 네. <laughs> 아, 귀여워.
있잖아.
지금 너무 귀여워.
나 귀엽니?
귀여워. 근데 제니가 지금 약간 배가 자기 나와 보인다고 요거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거 꼭 가리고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셀프 웨딩에서 귀여운 신부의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
약간 20대 신부 같지 않아?
난 약간 40대 신부 같잖아.
아, 근데 이것도 언니 거 되게 예쁘다.
아, 그래?
어.
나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색깔이 너무 우중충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되게 그 실루엣을 잘 살려주는 약간 우아한 느낌.
응. 되게 우아해 보여. 고급지고, 그치?
이런 약간 디테일들이 너무 예쁘잖아.
조명이 다 있다.
아니, 나 지금 왕관이 다한 것 같아. 그렇지 않냐? 아, 나는 여러분 있잖아. 나는 왕관 이거 하나 살 거야.
아니, 뭐 하려고?
어?
어디다 쓰려고?
아니, 그냥 평소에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다 그러면 그냥 집에서 이거 쓰고 있고 그냥 이 왕관이 주는 이게 너무 좋아.
나 또 찍고 싶은 샷 있어, 언니.
뭔데?
잠깐. 이렇게 하고 왜 이런 거 있잖아. 아, 나도 팔이 너무 두껍네.
<laughs>
이런 거 왜 남자친구 손 잡는 이런 거 셀프 웨딩이 많이 찍던.
아. 자, 이렇게 잡는 느낌으로. 됐어, 이제 그만해. <laughs> 충분해, 충분해.
<laughs> 하, 정말 배가 너무 힘들다. <laughs> 아침을 안 먹었는데.
나는 진이 다 빠졌어.
<laughs>
디바걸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셀프 웨딩샵에 와가지고 지금 여러 벌을 입어봤는데 저는 사실 생각보다 좀 깜짝 놀랐어요.
응.
왜냐면 셀프 웨딩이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뭐 단조로운 거 간단한 것만 생각해서 이런 웨딩샵에도 이렇게 다양한 옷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몰랐는데 정말 오늘 너무 재밌는 경험을 하고 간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자유롭게 여러 드레스를 입어볼 수 있다 보니까 좀 편하게 막 가족하고 친구하고 와가지고 고를 수 있어서 너무나 또
응. 나 또 오고 싶어, 나 또 오고 싶어. 근데 약간 있잖아. 내가 이런 옷을 입으니까는 못 가불겠어.
아.
되게 이렇게 얌전히 있어야 될 것 같고 막 그래.
나는 약간 옷이 여왕님 같아가지고 뭔가 군림하고 싶어 막. <laughs> 저희는 아직 결혼하지 않는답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할게요. <laughs> 그건 아니지. 그래, 영원히는 좀 그렇다 얘들아. 우리도 시집 보내야지.
언니, 아니 나랑 그런 상의도 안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떡해.
자, 디바걸스 여러분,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디바걸스.
디바걸스. 이런 콘텐츠만 있었으면 좋겠다. 맨날 공주 되는 이런 콘텐츠.
<laughs> 공주 아니라니까.
아, 나는 공주 됐다니까.
<laughs> 난 여왕님이야. 정말 이거 조명도 좋아서 그런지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진짜 나 결혼 안 해도 될 것 같아.
난 이 정도면 굳이 내가 결혼을 하지 않아도 이 정도 간접 체험이면 난 됐어, 됐어.
그럼 난 할 거니까. <laughs> 난 할게.
<laughs>
<laughs>